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방하는 은서의 심은서예요. 오늘의 할 종이 인형은 바로바로 키즈카페 종이 인형 놀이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자, 여기 은서와 은서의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저예요. 짠! 세민이랑 그리고 지아랑 시원이도 있어요. 종이 인형 놀이 시작. 드디어 키즈카페 다 왔다. <clears throat> 우와, 우리 어서 놀자. 그래, 좋아.
우와, 재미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 설렌다. 자, 놀기 전에 손소독제 먼저 할게요. 네. 이게 손소독제예요. 손소독제하고 나도 슥싹슥싹 비벼주고 됐다. 이제 놀자. 어, 어, 미끄럼틀 타볼까? 계단을 오르고 슝! 와! 대박 재밌다. 나는 방방 타야지. 은서야, 나도 같이 미끄럼, 미끄럼틀 타자. 그래, 시원아. 나도 방망이 타야지. 와, 재밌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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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야호. 계단을 올라가서 슝, 슝. 와! 세민아, 괜찮아? 응, 괜찮아. 미안해, 내가 실수했어. 괜찮아. 앞으로는 조심해줘. 우와, 저기에 더 재밌는 것들 있다. 우리 저기 있는 놀이 할까? 엄청 재밌어 보여. 그래, 좋아. 나부터 간다. 우리도 천천히 가자. 그래. 우와, 재밌는 것들이 엄청 많다. 우와, 내가 좋아하는 그네도 있네. 타볼까?
우와, 공 많다. 이어, 어프, 어프, 어프. 우와, 내가 마치 물놀이 하는 것 같아. 헤헤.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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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우와, 짚라인이다. 이야, 우와, 재미있다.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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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와우, 재미있다. 따- 와, 날아라. 요, 슝. 와, 더 높이 날아간다. 잠깐, 그런데 왠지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으어! 어! 으악, 은서야! 어, 고마워, 시원아. 앞으로는 조심해. 알겠어. 휴, 조심히 그네 타야겠다. 어디 한번 타볼까? 짚라인. 슝! 우와, 재밌다. 슝! 세민아, 이제 너가 그네 탈래? 응, 탈래. 알겠어. 나는 짚라인 타지 뭐. 어, 얘들아, 열심히 놀았더니 배고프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 맛있는 거 먹고 놀까? 그거 좋은 생각인데. 어, 저기 있다. 맛있는 음식들. 얘들아, 이번엔 내가 먼저 간다.
와, 우와, 저기 있는 아이스크림 주세요. 알겠어? 줄게. 여기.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다. 의자에 앉아서 먹어볼까. 음. 어, 갑자기 목이 마르네. 와, 저기 우유 있다. 우유 주세요, 저는. 알겠어. 여기, 여기. 와. 딱 우유를 따서 꿀꺽꿀꺽꿀꺽. 아, 시원하다. 저는 저기 있는 소시지 주세요. 알겠어? 여기. 고맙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저도 소시지 한 개 주세요. 알겠어? 여기. 고마워요. 맛있다. 옴뇸뇸뇸뇸뇸뇸뇸뇸. 옴뇸뇸뇸. 냠냠. 아, 우유 진짜 맛있었다. 우유 잘 먹었습니다. 그래, 선생, 그래, 알겠어. 우리 쓰레기통에 버리고 올게. 됐다. 아, 소시지 잘 먹었다. 소시지 잘 먹었습니다. 그래. 소시지 저 한 개 더 주세요. 알겠어. 쓰레기, 소시지 꼬치를 쓰레기통에 버리고 올게. 됐다. 자, 소시지 한 개 줄게. 한 개 더 줄게. 너가 한 개 더 준다고 해서 여기. 와, 고마워요. 음, 맛있다, 소시지.
어, 저 쉬마려운데 화장실 어디 있어요? 저쪽에 있어. 고맙습니다. 팬티를 내리고. 아, 시원하다. 이제 휴지를 따서 닦고 됐다. 이제 팬티를 올리고 이제 손 닦아야지. 손 닦, 물을 들고 손 닦고 비누칠도 좀 해야겠다. 비누칠. 보글보글보글보글. 손 깨끗이 닦아주면 끝. 이제 깨끗해졌다. 이제 다시 가야지. 아, 시원하다. 음, 소시지 잘 먹었습니다. 그래, 쓰레기통 버리고. 됐다. 아, 잘 먹었다. 피자 먹고 싶다. 여기 혹시 피자 있어요? 응. 피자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그리고 몇 분이 지난 뒤. 여기 피자 만들었어. 잘 먹어. 고맙습니다. 아, 소시지 잘 먹었다. 소시지 잘 먹었습니다. 그래. 피자를 한 개 떼서. 우와, 우와, 치즈 늘어나는 것 봐. 음, 맛있다. 얘들아, 나는 좀 놀다 올게. 그래. 어프! 우와, 재밌다. 어, 어떡하지? 방귀 마려운데. 안 돼. 참아야 돼. 여기서 끼면 내 방귀 냄새 맡을 수도 있어. 엄청 지독할 거야. 으.
으, 더는 못 참아. 결국 끼어버렸다. 이게 무슨 냄새지? 으악, 이상한 냄새가 나. 도망쳐. <laughs> 으악, 어떡해, 망했어, 난. 으앙. 으앙, 창피해. 안 되겠다. 아무 일도 없는 척 해야지. 세민아, 우리 피자 같이 먹자. 그래, 좋아. 피자 먹고 친구들에게 말해야겠다. 내가 방귀 꼈다고. 몇십 분 뒤. 아, 피자 잘 먹었다. 피자 잘 먹었습니다. 그래. 피자 스틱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했다. 이제 배불리 먹었으니까 가자. 다시 놀자. 그래, 좋아. 아차, 이제 얘기해야겠다. 얘들아, 할 얘기가 있어. 뭔데? 나, 너희들이 이, 아까 이상한 냄새가 난 이유는 내가 방귀 꼈어. 내 방귀 냄새야. 뭐? 그럼 화장실에서 껴야지. 어쩐지 나는 놀고 있는데 친구들의 비명소리가 들리더라. 미안해. 이제 놀자. 그래. 세민아, 내가 그네 밀어줄까? 알겠어. 자, 민다. 쉬. 꽉 잡아. 슝, 슝. 와, 재밌다. 슝, 슝. 어, 얘들아. 나, 나 학원 갈 시간이다. 이제 가볼게. 잘 가. 어, 잠깐. 누구에게 전화가 왔지? 여보세요? 은서야. 난 너의 엄마. 은서야, 엄마야. 엄마! 왜 전화했어요? 너도 이제 집에 가야 하거든. 엄마 집에서 할 일이 많은데. 엄마, 키, 퐁퐁플라원 키즈카페, 아, 키즈카페 앞에서 기다리고 있거든. 어서 와. 아, 네. 얘들아, 미안하지만 나도 이제 집에 간다. 안녕. 잘 가, 은서야.
어? 으아! 학원 늦었다! 학원 늦었어! 아, 학원 늦었다! 어서 가야겠다, 나도! 세민이는 너무 급하네, 급해. 어, 혼자만 있으니 좀 무섭네. 응, 무서워. 나도 어서 집에 가야겠다. 랄랄랄라. 자, 가기 전에 손 소독제 할게요. 네. 학원 늦었다. 빨리 해야 돼. 하지만 순서를 지켜야겠다. 학원이 늦었어도. 룰룰룰루. 다 발랐다. 이제 비벼주고. 됐다. 이제 가야지. 윽, 학원 늦었다. 어서 가야겠다. 우리 엄마 기다리겠다. 어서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 가렴 꼬마야. 나도 어서 집에 가야겠다. 우리도 어서 집에 가요. 네, 알겠어요. 안녕. 친구들, 오늘은 퐁퐁플라원키즈카페 종이인형놀이를 해봤어요. 어떠셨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